저와 성도님들은 시간과 공간이라는 이 제약을 받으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또한 지식과 이 감정의 연약함도 있는 이 한계가 있는 그 인생의 선 위를 우리는 아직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연약함과 이 한계점에도 불구하고 내 눈은 내 속사람보다도 다른 누군가에게 시선을 고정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때로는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안타까운 장면을 우리는 마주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정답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이는데도 상대인 당사자는 끝까지 오답을 붙들고 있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험장에서 학생이 이 틀린 답만 골라서 체크하는 것을 보고 있는 그 선생님의 마음과도 같은 것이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 길을 가면 후회한다. 이 어른들의 조언도 무시하고 고집대로 행동하다 결국 뒤늦게 눈물 흘리는 젊은이들을 보는 마음은 참으로 또한 안타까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자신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런 모습은 아닐까, 우리를 또한 살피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에는 분명한 해답이 있습니다. 최고의 선이시고 그 선 자체이신 그분, 그 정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입니까? 우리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죠. 인생의 거대한 장벽 앞에 섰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세상의 어떤 다른 곳을 기웃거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 묻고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자주 정답이신 주님을 곁에, 옆에 두고도 엉뚱한 곳에서 헤매이고 있느라 소중한 인생을 허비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등장하고 있는 베데스다 연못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바로 그 모습인 것이죠. 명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양문 곁에 베데스다 이 연못을 방문하셨습니다. 그곳은 온갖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베데스다 연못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위에 가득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우리 본문 2절과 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2절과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물의 움직임을 기다린다. 많은 사람이 왜 이곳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4절에 나오고 있는 이 옛부터 전해오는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4절 보십시오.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는지 낫게 됨이로라. 성경은요, 이 소문이 사실인지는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카더라 통신이 작동되는 것일까? 여러분, 그러나 이 절박한 이들에게는요, 이 소문은 복음보다 강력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들은 이 소문에 자신을 내어 던져서 그 막연한 가능성에 그들의 인생을 걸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 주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둘러 앉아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이 어딘가 여러분 익숙한 모습처럼 그렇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모두가 성공이라는 물이 출렁이기를 기다리죠. 물이 동이기를 기다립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앉아 있습니다. 원하는 취업의 길들, 얻고 싶은 물질들, 얻고 싶은 명예들, 출세, 물이 출렁임과 동시에 남보다 내가 먼저 들어가야만 쟁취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비정한 서열 시스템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앙 잡지에 연재된 이 신앙 에세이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취업 준비생의 이야기입니다. 자기는 수년간 채용 공고 사이트만 새로 고침, 이 단축키 F5 계속 누르면서 하루 종일을 그렇게 지내고 있는 청년입니다. 합격 메일만 오면 내 인생이 풀릴 텐데, 길이 열릴 텐데, 그러한 간절한 생각으로 5분마다 이메일을 확인하고 합격 소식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은 무거워졌고 이러다 나만 뒤처지는 것이 아닐까 그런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이런 날들을 보내고 있던 어느 날 함께 다니던 이 교회 선배가 자신에게 이런 조언을 했습니다. 너는 지금 그 공고 소식, 너가 원하는 그 소식 뜨기만 바라보고 있는 거야. 너의 삶 전체를 멈춰 세우고 지금 있는 것 같아. 네가 지금 너에게 가장 이 취업 합격 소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너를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면 좋겠다. 그런 조언을 들은 거예요. 그때 이 청년이요, 머리에 뭔가 맞은 듯 띵하더랍니다. 그때서야 깨달았다고 합니다. 왜 내 삶은 모니터 앞에서만 멈춰 있었는지, 왜 하나님께 길을 묻지 않았는지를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한 거죠. 다시 나의 신앙 중심의 방향을 바로 세우고 내 눈의 방향을 주님께로 향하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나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인생 문제, 나의 인생의 큰 문제들의 그 질문들에 대해서 응답하시고 책임져 달라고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멀어졌던 그 신앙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다시 일상을 회복되었고 하나님께 하루하루를 내어드릴 때 신기하게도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새로운 길이 그에게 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청년의 모습이 바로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물의 움직임만을 살피며 정작 바로 옆에 계셨던 그 구원자를 보지 못했던, 그 예수를 보지 못했던 병자의 모습과 동일하다 보는 것이죠. 그 수많은 사람들 중 예수님께서는 이제 38년 동안 병상에 누워있던 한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주님은 그의 고통이 얼마나 깊고 오래되었는지 다 알고 계셨죠. 그리고 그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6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에게 낫고 싶냐? 묻는 것은 당연해 보이지만 주님께서는 그의 영혼을 지금 꿰뚫어 보시고 계십니다. 오랜 세월 절망 속에 살다 보니 치료에 대한 어떤 의지도 소망도 끊어져 있고 그의 습관적으로 그 물만 바라보던 그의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깨우치게 하시려는 그러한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대답을 보십시오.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7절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안타깝게도 그는 예, 낫고 싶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의 눈은 여전히 무엇만 바라보고 있었습니까? 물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입에서는 어떤 말만 나오고 있었어요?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저는 항상 뒤처지고 있습니다. 원망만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정답이신 예수님을 바로 옆에 모셔두고도 여전히 오답만 붙들고 있는 인생이었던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자아상이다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38년 된 이 병자는 예수님이 옆에 계셨는데도 예수님을 보지 못했던 것일까요? 왜 그는 물이 동하기만을 기다리면서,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리면서 사람만 원망했을까요? 그 이유를 영국의 기독교 변증가인 이 C.S. 루이스의 책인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고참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신참 조카인 악마 웜우드에게 네 번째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환자인, 여기서 나오는 환자는 그리스도인, 성도를 가리킵니다. 이렇게 유혹하라고 조언합니다. 우리 화면 한번 보십시오. 화면을. 네, 다음 화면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조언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환자는 사람, 그리스도인을 말하고요. 원수는 하나님을 뜻합니다. 환자가 원수를 직접 바라보며 기도하지 못하도록 하라. 대신 자기 감정, 자신이 만든 원수 이미지, 애매한 영적 분위기만 바라보도록 유도하라. 여러분, 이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 원수에 대한 그 느낌, 인간 스스로가 만들어 놓은 허상의 이미지, 자기가 원하는 그 하나님 이미지를 바라보게 하라. 사탄의 전략이었던 것이죠. 이 메시지는 여러분, 병자가 예수님이 바로 옆에 있는데도 물만 바라보는 장면과 연결이 된다는 거죠. 사탄의 전략이죠. 절대 성도가 하나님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하라. 대신 하나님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느끼는 것 혹은 종교적 생각에만 머물게 하여서 그들이 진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전략이다. 사탄의 전략이었던 거죠. 그러면서 속삭이죠. 가장 효과적인 전략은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대신 과거의 상처, 미래의 불안, 다른 사람들의 시선, 심판의 기억으로 그의 시선을 분산시켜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요? 사탄이. 여러분, 전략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 바로 그 전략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예배당에 나와서 말씀을 듣습니다. 신앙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을 직접 바라보는 시선은 놓칠 수도 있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옆에 두고도 물만 바라보고 있는 병자, 사람만 바라보는 환자처럼 여러분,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 유혹들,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에게 집중하는 그 유혹들, 주님이 곁에 계셔도 보지 못하게 하는 수많은 베데스다의 물결들, 그 전략에 여러분 우리는 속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시선을 그래서 돌려야 한다는 거죠. 주님을 직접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그를 향해서 이제 권위 있는 음성으로 선포하십니다. 본문의 8절과 9절이죠. 우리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요 두 가지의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세상의 소문이 아닌 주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요. 또한 미련 없이 베데스다를 떠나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자리를 들고 일어나는 순간 그는 더 이상 물의 움직임을 살피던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붙든 사람이 되었던 거죠. 만약 그가 나는 못 일어납니다, 여길 어떻게 떠납니까? 라고 여러분 고집을 피웠다면 여전히 그는 비참한 자리에 누워 있었을 것입니다. 평생을. 그러나 그는 순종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순종했고 그 자리에서 회복이 되었습니다. 순종할 때 역사는 일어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 이 베데스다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아무런 믿음의 고백도 없었고 남 탓만 하던 38년 된 병자에게 먼저 찾아와 만나 주십니다. 옆에 다가와 주셨습니다. 오늘 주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지금 묻고 있습니다. 너는 정말 변화되기를 원하느냐? 사람 탓, 환경 탓하는 그런 삶은 이제는 마감하고 이제는 내려놓고 나의 말을 붙들고 나를 붙들고 일어설 준비가 되었느냐? 여러분, 문제는요, 능력이 아닙니다. 주님께는요, 우리를 치유하고 회복시키실 능력이 이미 충만하십니다. 진짜 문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입니다. 언제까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며 세상의 연보만 여러분 바라보고 있으시겠습니까? 주님께서는 명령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어떻게 해요? 걸어가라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상처와 절망의 자리에 머무르지 말아라. 베데스다는 이제 떠나야 할 곳이다. 거기에는 구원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길이시고 진리시고 생명이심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주님의 음성에 여러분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반응해야 됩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지금 그 자리를 떨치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붙들고 걷기 시작할 때에 진짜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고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영광스러운 걸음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또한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또한 경험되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